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쓴 서신 중에서 제일 먼저 쓴 서신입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지금의 그리스 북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도 있는 도시입니다. 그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빌립보 옆에 근방에 있는 도시인데 인구는 그 당시 한 이십만 정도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바울이 전도할 때 딱 그 세 주, 약 세 주 정도 머무르면서 전도를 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은혜가 넘치는 교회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주만 머무르면서 전도했어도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일 절에 보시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는 다른 말로 하면 실라, 실라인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디에 있든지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교회의 능력, 성도의 힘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샬롬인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이렇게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영광, 뭐 세상의 복, 그것을 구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의 그 축복을 구하고 그 은혜로 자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그랬습니다. 지금 데살로니가에 편지 보내는 이 장소는 남쪽에 있는, 그리스 남쪽에 있는 고린도에서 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 말입니다. 항상 감사한다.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한다. 얼마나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감동이 되었으면 항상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 기억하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자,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항상 감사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복음 안에, 은혜 안에 있어야 항상 감사가 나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안에 있어야 감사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감사가 절대로 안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복음 안에 있을 때 항상 감사가 나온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보는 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보는 것이 중요해요. 어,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는 대로 살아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은 어려움이 많아요. 뭐 시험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감사가 나옵니다. 자, 삼 절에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 기억함이니. 이게 항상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때문에 감사하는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자, 믿음은 무엇을 가져오느냐? 역사를 가져온다. 믿는다 하면 믿는 믿음의 행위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를 믿으면 믿는 사람의 그 열매가, 믿는 사람의 그 삶의 향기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말이 달라집니다. 삶이 달라집니다. 옛 사람이 아닙니다. 새 사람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짜 믿는 것입니다. 믿긴 믿는데 세상 사람하고 똑같다. 이거는 그 믿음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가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진짜 예수가 내 마음에 들어왔으면, 예수가 믿어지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말이 달라집니다. 삶이 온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야 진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수고와 그랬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수고가 뒤따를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면 말로만 사랑합니까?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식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는 뭐 아까울 거 있습니까? 뭐든지 해주고 싶고 더 해주고 싶고, 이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뭐가 따른다요? 수고가 따른다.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은 서로를 위해서 섬겨주고 희생해주고 수고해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든든하게 설 줄로 믿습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따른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수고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고할 때 은혜가 임합니다. 헌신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임합니다. 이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믿음과 사랑이 나왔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람은 소망이 있으면 잘 참습니까? 못 참습니까? 소망이 있으면 참아냅니다. 견뎌냅니다. 오래 참습니다. 소망이 없으니까 못 견뎌요. 못 참아요. 자, 우리의 소망은 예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소망이면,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소망이면, 저 영원한 천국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 예수 재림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우리는 인내할 줄로 믿습니다. 참고 견딜 줄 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이어도 참아낼 줄 알고, 사람들을 통한 여러 가지 핍박과 곤란한 일이 있어도 참아낼 줄 알고 인내함으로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참지 못해가지고 인내하지 못해가지고 좋은 열매가 맺을 수 있겠습니까? 곡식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봄에 씨앗을 뿌려 놓으면은 그것이 열매 맺기까지 바람도 불 때 있고 때로는 뭐 그냥 비가 많이 올 때도 있고 병충해 뭐 이런 피해도 있고 그런 걸 다 참고 견뎌내야만이 열매가 맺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길도 이 소망을 가지고 나갈 때 참고 인내하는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항상 생각하며 감사하고 또 끊임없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억하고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이 믿음의 역사, 또 뭐입니까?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것을 보고는 바울이 감사가 나옵니다. 아, 저것은 복음의 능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됩니까? 성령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항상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기억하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다. 자, 우리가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받은 자다. 바로 내가 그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 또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가 성도입니다. 얼마나 복받은 인생들입니까? 내가 믿은 것 같아도 누가 먼저 나를 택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만세전에 벌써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믿어졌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었다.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이 복음은 말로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자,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성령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속으로는 큰 확신이 생깁니다. 큰 확신, 내적인 확신이 생기고 외적으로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능력이. 이것이 누구 안에서 이루어지냐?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말로만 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정으로 복음이 임하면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제 김하월 집사님 집에 가서 예배드렸는데 어, 신주단지 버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버렸는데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어제 말씀하셔가지고 또 생각이 났는데 어, 그때 아마 팔십칠 세인가 되었을 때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갔는데 이제 그동안 제사를 많이 지냈는데 제사 지내도 별로 뭐 좋은 것도 없고 이제 그만 지내야 되겠다 하는데 그 신주단지 버리기가 제일 겁났는가 저보고 버려주라고 그래가지고 가져다가 바닷가에 박살내버렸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복음이 들어가니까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새롭게 되는 역사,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잘 믿고 있습니까? 이재식 집사님 그 아들 뭐 술 주정뱅이 한번 먹었다 하면은 그냥 뭐 한 이십 일 막 계속 밥도 안 먹고 먹던 그 아들도 이제 예수 믿고 이렇게 새로워지고, 이 새로워지는 역사, 복음은 그래서 말만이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육 절에 또 보면요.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랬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요, 많은 환난 가운데서 그랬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 중에도요, 핍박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환난과 핍박, 시험을 이겨나가는 능력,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견디고 승리합니다. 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마게도냐 지역, 아가야 지역, 그 그리스, 그리스 북쪽과 남쪽 지역에 본이 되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삼 주만 전도했던 그 교회가 이렇게 멋진 교회로 성장한 것입니다. 팔 절에요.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clears throat> 주의 말씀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마게도냐 지역, 아가야 지역으로 들려지고 또 각처에 소문으로 퍼져나갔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퍼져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요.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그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복음을 받고 우상을 버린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아, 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우상 숭배를 버려버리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배하는 거 진짜 멋지다라고 막 소문이 나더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십 절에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장래에, 아니 다시 뭐 한다고요? 강림하실 것을, 재림하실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우상을 버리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 우상에 빠져가지고 나의 마음의 중심에 돈이나 어떤 뭐 다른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이나 이런 것이 그냥 나의 중심에 들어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런 우상이 아니라 예수가 나의 삶의 중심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만날 그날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데살로니가 교인과 같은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은 귀한 성도요, 택하심을 받은 정말 복 있는 성도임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며 성령의 큰 확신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소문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충만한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